자, 우리 어저께 new admission 받았죠. 내 담당 환자는 아니지만 다른 간호사가, 담당 간호사가 지금 바쁘기 때문에 제가 그 환자를 맞이해주고 있어요. 보통 이제 환자가 새로 들어오면 특히 이제 소아 환자나 CHF 환자들은 이 몸무게를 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환자가 처음 들어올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이 bed scale입니다. 오래된 침대에는 이게 없지만 요즘 아마 미국 병원 대부분의 침대들은 다 있을 거예요. 이런 이제 스크린 같은 게 setup이 되어 있는데 이 침대 안에 다양한 그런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는 거죠. 특히 critical care ICU bed는 약간 로봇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워낙 다양한 function이 있는데 우선 어쨌든 제일 기본은 요 이제 bed scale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환자가 침대에 올라가기 전에 이미 베개랑 이불이랑 이게 setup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침대를 영 킬로그램라고 setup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가 올라가면은 실제 환자 몸무게만 저희가 나오게 되는 거겠죠. 이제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 Let me zero this bed real quick so I can weigh you. Let me zero the bed so I can weigh you. 이 침대 영 킬로그램로 세팅을 해줄게. 그래야지 너 몸무게를 잴 수 있으니까. 이런 표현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 리셋 버 침대를 제로 할 때 이 버튼을 누르면서 몇 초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누구도 이 침대를 건들거나 이제 무게를 올리면 안 돼요. 그때 이제 또 다르게 쓸 수 있는 표현이 Please don't touch or lean on it. Please don't touch or lean on it. 만약에 선생님이 이걸 setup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건들려고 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마음이 급해서 Don't touch, no! 이런 식으로 소리를 지르면 이건 굉장히 무례한 거예요. 이런 영어는 개한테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please 같은 거 입에 그냥 계속 달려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Please don't touch or lean on it. 만지거나 기대지 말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누가 이제 제 환자는 아니지만 다른 환자를 이제 settle하는 걸 좀 도와달라 이렇게 부탁을 받으면 vital 모니터 챙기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침대부터 제로를 합니다. 그래야지 환자가 이제 도착했을 때 그 몇 초 안 기다리고 바로 또 이제 환자를 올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하나를 더해요. 환자를 settle 할 때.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은 제가 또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zero the bed so I can weigh you. Let me zero the bed so I can weigh you. 그럼 전 또 내일 뵙겠습니다. Ciao!